정보부터 소통까지 분양부터 투자까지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 믿고 보는 후기 빌라정보통.
오늘은 부평구 십정동에 나와 있어요. 백운역 초역세권에 따끈따끈하게 나온 신축 빌라입니다. 층에 따라서 주택과 주거용 오피스텔이 같이 있고요. 실입주금에 따라 아무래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방금 전실을 지나왔는데요. 전실이 다른 빌라에 비해서 유독 길어요. 아주 신발장도 넉넉하고요. 전실에서 들어왔을 때 이렇게 집 안이 전혀 오픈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실에서 들어오면 중문을 열어도 집 안으로 들어오는 벽이 보일 뿐 거실이나 주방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이런 면에서는 프라이버시를 중시하시는 우리 회원님들께서는 선호하시는 타입이 되겠죠. 메인 욕실이고요. 슬라이딩 미러 욕실장이랑 그리고 수납형 레인 샤워기, 대리석 젠다이 선반, 그리고 반다리 수면대. 그리고 중간에 사이즈가 작긴 하지만 파티션이 시공되어 있어 가지고요. 물튀김 방지가 어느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완벽히는 힘들 것 같고요. 왜 이렇게 짧게 해놨는지 모르겠네요. 어차피 할 거 좀 더 길게 해도 폭이 널찍해서 괜찮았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메인 욕실 건너편엔 발코니 방이 있어요. 여기가 발코니 방입니다. 발코니 방은 가로 세로 2m 50가량 되네요. 1등급 보일러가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하고 거실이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일체형의 장점, 들어와서 봤을 때 널찍해 보인다는 거, 집이 개방감이 확 느껴지죠. 십정동에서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이 매물은 일단 남향이에요. 남향 타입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거예요. 천장엔 에어컨이 빌트인 되어 있고요. 자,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입니다. All white 톤이죠? 여기가 이제 아트 월인 것 같은데요. 아트 월 빼고는 다 all white 톤이에요. 주방 가구까지. 저 아트 월은 제가 솔직히 색깔이, 문 색깔이 잘 모르겠습니다. 소파 자리는 아트 월 공간하고 비슷한데요. 4인 소파를 두면 그래도 1m가량 공간이 남을 정도로 넉넉하고요. 냉장고 자리 2대 확보되어 있고, 수납장은 보시는 대로 아주 넉넉합니다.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 깊이도 넉넉하고요. 그리고 하츠 3구 전기레인지가 빌트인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아주 특이한데요. 이렇게 전자레인지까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공간이 이렇게 보시면 디귿자 이 사이의 공간이 비좁지 않아요. 비좁으면 우리 주부님들 일하시기 불편하신데요. 걸리적거리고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아쉬운 게 있다고 하면 여기 보시는 아일랜드 식탁 주방 상판하고 단차를 두지 않았어요. 높이가 똑같아요. 이러면 우리가 일반적인 의자를 두면 불편해서 사용을 못해요. 바 의자나 아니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의자를 두어야 합니다. 중간방 보여드릴게요. 아까 거기 작은 방이 2m 50, 2m 50이었고요. 여기가 중간방인데 여기는 열자가 나오네요. 한쪽이 3m, 한쪽은 2m 42. 자, 열자가 나오는 중간방. 작지가 않죠. 그리고 중간방 건너편엔 안방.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 방 3개는 모두 분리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마찬가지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향은 남향이에요. 그리고 남향 쪽으로는 오래된 주택이 있는데요. 3개를 같이 뽀개야지만 건물이 들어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언젠가는 건물이 들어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얘가 부부욕실인데요. 보시면 좀 이렇게 세면대 보이시죠? 세면대 보이시고, 그리고 문, 이게 조금 이렇게 널찍한 게 아니라 길쭉한 형태예요. 제가 들어가서 문을 닫을게요. 그럼 문 뒤에 이렇게 양변기가 있고요. 양변기 위쪽으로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미로 욕실장이 있는 겁니다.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